이제 시험 앞두고 있는데 소감 한마디 해주세요. <laughs> 아, 빨리 말해요.
어, 첫 시험이어서 정말 떨리지만 열심히 해보겠습니다. 화이팅!
좋아요. <laughs> 세미 씨.
여러 번 보는 시험이지만 아직까지도 떨리고 긴장되고 하는데 어, 결과가 어떻게 나오더라도 받아들이고 열심히 일하도록 하겠습니다. <laughs> 제가 오늘 살펴볼 트렌드는 classic, sensual, lovely 순으로 트렌드를 살펴보겠습니다.
하지만 이렇게 아치형 눈썹으로 바꾸니까 아까랑
이번 시즌에는 비즈나 깃털 등의 화려한 장식이 많이 달린
끝난 소감이 어떠세요?
어, 첫 시험이어서 정말 떨렸는데 끝나니까 후련하네요. 수고하셨습니다.
<laughs> 왜 그래요 도대체? 원래 친구분 원래 이런 분이신가요?
네?
시, 친구분 원래 이러세요?
모르겠네.
아, 둘이 별로 안 친하시군요. <laughs> 죄송합니다. 수고하셨습니다. 네.